오늘 오전부터 6일 지방선거 사전투표가 시작됐습니다. 내일까지 이틀간 진행되는데요. 지금 투표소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 현장 분위기 살펴봅니다. 이주협 기자.
네, 저는 지금 상암동 주민센터 사전투표소 앞에 나와 있습니다.
네, 사전투표 현장 분위기 어떻습니까?
네, 지금 제 뒤로 투표를 하기 위해 이곳을 찾은 시민들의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요. 네, 이른 아침부터 유권자들의 발걸음이 이어졌지만 지난 대선과 비교했을 때는 조금 열기가 덜한 모습입니다. 오전 10시 기준 서울시의 사전투표율은 2.38%를 집계됐습니다. 네, 지금까지 약 20만 명의 유권자가 투표를 마친 셈인데요. 사전투표는 내일까지 오전 6시부터 저녁 6시까지 진행됩니다. 코로나19 확진자를 위한 투표 시간도 따로 마련됐습니다. 내일 저녁 6시 반부터 8시까지 투표를 하실 수 있습니다. 대신 일반 유권자는 확진자 투표 시간대는 투표를 하실 수 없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고요. 사전투표소 위치 정보는 중앙선관위 홈페이지나 포털 사이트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사전투표 절차는 어떻게 됩니까?
네, 반드시 신분증을 지참하시고 마스크를 착용하신 뒤에 가까운 사전투표소로 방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신분증은 본인 확인을 할 수 있는 사진이 부착된 신분증만 유효하고 모바일 운전면허증 같은 모바일 신분증도 사용 가능합니다만 화면 캡처 이미지는 안 됩니다. 실내 마스크 착용 지침에 따라 투표소 안에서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야 합니다. 무투표 선거구가 속한 일부 지역을 제외하곤 일반적으로 투표용지는 7장을 받게 되는데요. 각자 지지하는 후보란에 반듯하게 기표해 주시면 됩니다. 확진자 투표 시에는 투표 안내 문자나 PCR 신속항원검사 양성 안내 문자가 필요합니다. 일반 유권자가 모두 투표를 마치고 퇴장해야만 투표소 안으로 입장할 수 있으니까요. 토요일 저녁 6시 반 전후로는 모든 사전투표소가 혼잡할 것으로 예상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 밖에도 투표 시 유의할 점은 무엇이 있을까요?
네, 지난 대통령 선거와 비교했을 때 서울 시내 사전투표소 11곳의 장소가 바뀌었습니다. 특히 서울역과 용산역 등 사전투표소가 이번에는 운영되지 않고요. 대신 남영동 주민센터와 한강로동 주민센터에 차려졌습니다. 또 공직선거법에 따라 투표소 내에서 투표용지를 비롯한 사진 촬영이 일체 금지됩니다. 이를 어길 시에는 200만 원 이하의 벌금이나 400만 원 이하의 벌금이나 2년 이하의 징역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다만 투표소 밖에서의 포토존을 활용한 촬영은 가능합니다. 투표소에서 투표 사무원을 폭행 협박하거나 기물을 파손할 시에는 10년 이하의 징역이나 또 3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상암동 주민센터 사전투표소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지금까지 상암동 사전투표소에서 이주협 기자 현장 연결해봤습니다.